네, 여러분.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무슨 점프입니다. 아십니까? command가 섞인, 드디어 command 섞인 점프입니다.
그래서 야만투시 받으란데요.
황핑이. 드디어 제가 드디어 제가 업데이트.
우와, 야만투시 무한으로 주네요.
저도 진짜요? 그럼 저도 한번
밑에 눌러주세요. 좀 화려하게 해놨습니다.
누가 같으시?
룰을 게임 모드 금지입니다. 재밌게 플레이해주세요.
이건 뭐지?
끝이네요.
안녕하세요. 요전사입니다. 요전사 샤스입니다.
뭐가? 뭐랜 거야?
여기 누르면 나와있어. 그래서 요전 샤스입니다.
응. 자, 시작하자.
자, 가, 가보겠습니다, 친구들.
어? 여기 스폰 포인트도 저절로 해주네.
진짜?
어.
와, 역시 command가 섞인 점프 대단하네요, 뭐.
마크에 없는 게 벌써 죽었어?
아니, 아직 안 좋아서 물 타고 있어.
어, 바로.
샤차. 아이, 뭐, 쉽, 뭐, 쉽죠.
아, 어, 씨.
물 타고. 와, 근데, 뭐 이제 자동으로 막, 글로 안 쳐도 되니까 완전 쉽네. 달려, 달려, 오케이. 안 돼, 리스폰.
자, 올라가세요.
같이 가세요, 같이. 저 빨리 갈게요.
아니, 누가 먼저 깨는지 시합 아닌가요? 오늘 벌칙 있어요.
뭔데요? 럭키블록 레이스 할 겁니까?
노래 부르기.
에이씨. 노래 제일 싫어. 올라가세요. <laughs> 노래 부르기.